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와, 미끼 잡으러 왔습니다. 미끼. 요즘 보트 낚시를 일주일에 한번 가게 돼서 어, 대물을 잡을 수 있는 새끼 숭어, 그 다음에 전갱이, 고등어, 뭐 요런 종류 이제 작은 생선을 잡아서 큰 고기 잡으려고 지금 동네 왔습니다. 야, 이제 막 해가 떠올랐는데요. 얼른 채비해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아, 이왔습니다. 와, 어? 자, 빵가루하고 벌리. 네, 우. 네, 물, 물 조금만 더 부으세요. 네, 됐어, 됐어. 네.
조금만.
아니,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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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네. 자, 이 미끼 잡을 때는 이 밑밥이 필수입니다. 필수. 이걸 쳐야 애들이 오거든요. 한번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혹시 이게 크게 생겼으면 잘라서 쓰세요.
예.
채비하기 전에 얘들을 풀어서 집어를 좀 해놓고 채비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 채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사비키입니다. 사비키. 사비키인데 사비키 바늘이 원래 다섯 개 달려 있었는데, 아, 여섯 개 달려 있었는데 세 개씩 떼가지고 반으로 나눴습니다. 반으로 나누고 밑에 이렇게 싱커 달아가지고 한번 베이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라. 미끼는 오늘 오징어 썼습니다. 오징어. 아, 밑밥 좀 쳐라. 그래.
파킨세이브에서 산 오징어. 사람은 안 먹고 고기한테 주는 오징어.
저쪽으로 쳐. 물이 일로 흐르니까 밑, 밑밥은 이쪽으로 치는 게 맞아. 그렇지. 아, 한 마리 왔습니다.
이거 아버지 거예요.
우와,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밑에 있는 건 뭐예요, 저는?
요?
오, 모르겠어요.
오, 왜 이렇게 커?
<laughs> Dragon, dragon fish.
아니, 왜, 왜 이렇게 커?
<laughs>
걔가?
하나는 dragon fish야. 이건 뭐야? <laughs>
아, 저 펄쩍 끊겨서 모가지 떼어내야 되는데.
와, 방금, 방금, 방금 짱어를 잡았어요. 짱어. 짱어 엄청 큽니다. 와, 짱어 보세요. 짱어. 어마어마합니다. 와, 짱어. <laughs> 아침에 올라온 짱어. 근데 이건 민물장어예요. 민물장어인데 잡혔어요.
그쵸?
네. 와.
붙었을 때의 거리를 띄워줘야 되는데.
오케이. 와! 아! 이가 아니고 저거야.
어. 뽀리 같은 거.
스보리야, 스보리.
네, 커요. 그리고 이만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야, there you go.
왔어, 왔어.
There it is. See? I told you it's big.
오, 이야, 크다.
팔월에.
파, 아우, 파로리. 뜰채, 뜰채, 뜰채.
우와.
트레바리 아니야, 트레바리?
I told you it's big.
예.
네?
잠깐, 잠깐.
와.
어, 카와이네.
아니, 아니, 아니. 파로리, 파로리. 뱅, 뱅에, 뱅에.
어, 뱅에도.
예. 와, 엄청 크다. 뜰채, 뜰채. 빨리, 빨리, 빨리 내려야 돼.
예, 됐어, 됐어, 됐어. 아, 무슨 그냥 가만 가.
자.
와.
우와, 오, 잠깐, 잠깐. 와, 힘 엄청 세, 얘.
정원은 어떻게 어떻게 봤니 저거? 보고 있었어. That's why I said like 온다고.
자, 자, 자.
Like I told you.
네?
아,
오케이, 됐어. 뜨세요. 와.
어,
어마어마하다.
정훈이 에이스 맞네.
예.
오늘 에이스는 김 목사님 됐고.
와.
와.
어마어마하다.
진짜 보던 거 하나 올라왔네.
이야. 우와. 예.
딱 보이더라고 여기 보니까.
저, 저 뱅에돔 잡으려고
와, 이 사이즈 좀 봐.
사이즈 좀 봐, 진짜.
우후.
와.
이 와퍼에서 오늘 고기 나오는 날이야, 그죠?
와퍼에서. 음이.
목숨을 걸고 한국에서 하던데 덮개라고 그 망망대해 바위 하나 딱 올라왔는데 거기
고기가 나오는 날이야.
이거는 벤치로 빼야겠다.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됐어, 됐어.
어?
오, 바늘.
에이, 끊어졌다.
아,
<laughs> 얘가 파닥거리는 바람에. 에이, 그러면 끊어야 돼, 이거.
바늘이 얼마나 중요한데 지금.
그러니까 다시 채비는 다시 해야 돼.
뭐가 그렇게 재밌으세요?
아. 자.
됐어, 됐어.
네.
와.
와. 크다.
저기 팔월에 정훈아. Yeah, I know.
야.
I was looking at it for five minutes. 그치.
<laughs> 이야, 크다.
이 밑에 가끔 지나가거든요.
뱅입니다, 뱅에. 와, 사진 한번 찍어야겠다. 오케이. 오.
치워드릴게요. 조업하셔야 되니까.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입질이 좋아요 이제.
네, 아우, 밑, 이, 벌리를 그쪽에서 치니까 이 뒤로 다 왔어요.
물 흐름이 또 괜찮죠 지금.
네.
잡아줄게.
잠깐만, 수건이.
여기 얘도 왔다. 고기 들어오네요, 그죠?
네, 고기 들어왔어요, 지금.
어, 또 입질한다.
어, 방금 잡은 고기가 사비끼를 다 어, 그 엉키게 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직접 만든 바늘 다섯 개짜리 직접 만든 초강력 사비끼.
직접 만들.
<laughs>
싱커 있어, 저거? 아, 지금 막 입질한다.
오, 좋아. 이제 흘러가겠다. 위치 잘 잡았어. 하여튼 얘를 넘어서야 되니까. 저로 와서 얘.
예, 한 마리 잡았습니다. 어, 떨어졌다.
오, 떠졌네.
오, 잡으셨네. 오, 사이즈 좋아요.
어, 사이즈가 좋은데?
사이즈 점점 커져.
사이즈가 아주 좋아지고 있어요, 지금.
어우, 뭐지? 오, 두 마리. 오, 좋아.
오, 예.
아, 하나 떨어졌다.
오, 확실히 왔네.
자, 오, 지금 막 올라오네.
지금 막 올라, 지금 막 들어왔어.
오케이. <laughs> 야, 칼싸움, 칼싸움 하고 있다, 칼싸움. 오케이, 왔습니다.
아,
네, 오늘의 조과입니다. 오늘의 조과. 와, 아직 살아있죠? 네. 어, 미끼용으로 잡았고요. 이 미끼 잡아서 또 보트에서 또 낚시하는 영상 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번 와프에서 잡았던 yellow eye mullet 숭어입니다.
얘가 또 문어까지 다.
숭어. 숭어를
크게.
네, 싹 이렇게 펠렛을 이렇게 떠서, 자, 그 다음 이쪽도 반대편도, 자,
아, 물 좋아졌어. 약간 배아파. 어,
자, 요렇게,
그러면 옛날 또 좀 반사도 있어요. 아, 얼마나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 있는 뼈를 제거해줘. 오, 이렇게 날개 뭐 비행기처럼 생겼네, 이러니까. 네. 이렇게, 아, 오, 이렇게 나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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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어, 네, 앞쪽에다 요렇게 놓고, 네, 얘를 이렇게 빼서,
어, 이게 큰 거 좀 나와라, 이제. 아우.
자, 얘를 여기다 요렇게,
오, 많이 또 내려가는데.
자,
일단은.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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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한번 보내보겠습니다.
뭔, 뭔 끌고 가는데?
와, 와, 끌고 간다.
오, 하는데?
와, 끌고 가는데, 와, 좋아. 오, landing net please. 와,
와, 이 꼬맹이 하나 물려있구나. 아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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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늘 또
와, 이 자식 엄청 힘쓰네. 와, 우와, 우와, 아이, 플리즈, 플리즈.
그래도 좀 풀어드릴까요, 제가? 어. 오,
기대된다, 기대돼. 와,
Snapper, snapper.
와.
한 칠자?
오, 팔아.
꼬맹이 하나 있었네. 아까 바꿔 잘랐다가 다시 올렸는데 안 되겠어.
와,
빨리 푸른 데를 빨리 가야 돼.
아, 이게 한참 기다리네. 아. 막, 나 낚시도 안 하고 왔는데.
할 일도 없잖아.
와, 와, 아, look at this.
Look at this.
아우, 킹이다, 킹이.
킹, 킹, 킹이에요.
와, 킹이 왔어.
예.
와, 와, 저 사이즈 진짜 사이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어, 되는 것 같은데.
아, 돼요, 돼요. 안 돼.
<laughs> 부시리입니다, 부시리.
예.
후.
너무 예쁘다.
축하드립니다. 아우, 네.
색깔 좋지. Ice box so I can put the fish in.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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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몇인데요, 언더예요? 여기는?
칠십오.
지금 칠십오예요?
네.
여기는 얼만데요?
여기 칠십오인데 이게 사이즈가 언더 사이즈일 거예요.
아, 그러면 안 되네.
삼십 됐네. 아, 삼십 돼. 예. 조금 작아 보여드릴게요.
됐나요?
예.
가라.
아이, 참.